알아봅시다. 이른둥이 예방접종편입니다. 이른둥이라고 예방접종 시기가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호흡기 질환과 각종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의료진과의 상의를 거쳐 주기적으로 예방접종을 시행합니다. 국가에서 모든 영유아에게 필수적으로 권장하는 국가 필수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국가 필수 예방접종은 보건소와 의료기관에서 무료로 접종이 가능합니다. 이른둥이들의 예방접종 시 주의점은 이른둥이의 경우 보통 신생아 집중치료실에 입원하고 있는 동안은 생백신 예방접종은 하지 않으므로 BCG는 퇴원 후 시행합니다. B형 간염은 첫 번째 접종을 2kg 이상 체중이 됐을 때 시행합니다. 다만 엄마가 B형 간염 항원 양성인 경우에는 첫 번째 접종은 체중이 2kg이 안 되더라도 출생 직후 시행합니다. RS 바이러스 예방접종은 무엇인가요? RS 바이러스는 만 2세 이하 영유아 95%가 감염되는 가장 흔한 호흡기 질환 원인 바이러스입니다. 감염 시 재채기, 코막힘, 콧물, 인후통, 발열 등 감기와 유사한 증상이 발생합니다. 늦가을부터 이듬해 초봄까지, 그러니까 9월에서 3월까지 유행합니다. 이른둥이는 왜 RS 바이러스를 주의해야 하나요? 건강한 영유아는 RS 바이러스에 감염돼도 1, 2주 내에 자연 치유될 정도로 감기처럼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면역력이 약한 미숙아, 만성 폐질환, 선천성 심장질환 등 건강에 이상이 있는 영유아는 RS 바이러스에 감염될 경우 폐렴, 기관지염, 무호흡증 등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될 위험성이 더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RS 바이러스 예방접종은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을 경우 보험급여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급여 지원을 받으면 만 5세, 그러니까 60개월까지 예방접종 비용의 5%만 부담하면 됩니다. 담당 주치의에게 할 수 있는 예방접종 관련 질문으로는 이른둥이는 어떤 예방접종에 더 민감한가? 아기에게 어떤 예방접종을 해야 하는가? 아기의 예방접종을 언제 해야 하는가? 다음 예방접종 시기가 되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방접종을 받기 위해 어디로 가야 하는가? 얼마나 자주 예방접종을 해야 하는가? 보호자가 알아두어야 하는 겨울철에 흔한 질병이 있는가? 아기를 감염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등이 있습니다. 예방접종 후 주의사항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귀가 후 적어도 3시간 이상 주의 깊게 관찰하기, 접종 당일과 다음 날은 과격한 운동을 하지 않기, 접종 당일은 목욕을 시키지 않기, 접종 부위는 청결하게 하기, 접종 후 최소 3일간은 특별한 관심을 두며 고열, 경련이 있을 때에는 곧바로 의사 진찰을 받기, 아이는 반드시 바로 눕혀 재우기 등입니다. 대한신생아학회는 이른둥이의 건강한 성장을 응원합니다.